너도 할 수 있는
나도 태보 레벨 원!
네, 안녕하세요. 태보를 진행하게 될 김민선, 반갑습니다.
김호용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네, 오늘 같이 하실 태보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. 자, 태보는 유무산소성 운동으로서 누구나 재밌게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노래에 맞춰서 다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. 준비되셨나요?
네!
자, 오른발 앞으로. 자, 머리 위로 천천히 주먹 쥐고 guard up. 자, 가슴 한번 열어주고 복부 수축, 배꼽을 등 뒤로 밀어넣어요. 자, 노래 맞춰서 오른발부터 탭, 탭. 자, 정면 바라보고 가드가 떨어지지 않도록 양볼 옆으로 당겨옵니다. 자, 스텝 터치. 앞뒤로. 복부 수축을 계속 사용하면서. 오케이, 준비되셨어요?
예!
자, 앞으로 네 번 뛰어요. Go! 하나, 둘, 셋. 제자리, 뒤로. 후! 한 번 더 앞으로 네 번. 자, 제자리에서 네 번. 그렇죠. 뒤로. 제자리. 자, 이번에 앞으로 나가서 오른손부터 잽 네 번. 사, 삼, 이, 뒤로. 마찬가지로 잽 네 번. 사, 삼, 이, 두 번 더. 네 번. 네 번. 오케이, 마지막. 에이, 네 번, 네 번. 마지막 뒤로 네 번. 오케이, 제자리 점핑. 자, 스위치. 왼발 앞으로. 자, 오른발 했던 거와 같이 왼발 똑같이 진행돼요. 준비되셨나요?
오케이.
자, 앞으로 점핑 네 번. 잽 네 번. 위로.
하!
그렇죠. 마지막에 구령.
하!
네 번.
하!
마지막. 자, 사이드 점핑. 오른쪽. 자, 넥스트 넘어갈 거예요. 자, 점핑 잭. 오른발 knee kick. 왼발 사이드 점핑. 한 번 더. 사이드 킥. 사이드 점핑. 자, 이번엔 왼발 가요. 점핑 잭. 왼발 knee kick.
헤이! 헤이!
점핑. 오케이, 마지막 한 번 더. 왼발, 왼발.
하!
그렇죠. 자, 오른발 앞으로 처음부터 연결 갑니다. Go! 후! 네 번. 알. 구려.
헤이!
알.
One, two, three, 하!
점핑 잭. 오른발 킥. 왼발 앞으로. 그렇죠. Go! 알. 네 네 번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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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마지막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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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왼발 왼발. Side jumping. 후. 호흡하세요. 호흡. 자, 이번엔 오른발 knee kick 네 번 갑니다. Go! 하나, 둘, 셋. 반대쪽. 하나, 둘, 셋. 오른쪽. 하나, 둘, 셋. 반대쪽. 하나, 둘, 셋. 반대쪽. Four. 마지막 high impact. Jumping. 하! 점프. 네 번, 세 번. 마지막이에요. 조금만 힘내세요. 하! 네 번. 하! Jumping. 오른발 앞으로. 자, 이번에 전체적으로 연결할 거예요. 준비되셨어요?
예!
Go! 네 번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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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!
Jumping jack. 에이, 오른발 knee kick.
하!
네 번. 하! 하나, 둘, 구려.
헤이!
네 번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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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Jumping jack. 왼발. Kick up. 하나, 둘, 뭐라고요?
헤이!
마지막, 마지막. 조금만 힘내세요. Jumping jack. 후, knee kick. 하, 네 번. 마지막 high impact 가요. Jumping. 하! 네 번. Jumping jack. 왼발 knee kick.
헤이! 하!
네 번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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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번. 호흡하세요. 자, 즐거우셨어요? 하기 쉬우셨죠? 네, 오늘 태보 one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른발 마치. 호흡하세요.